오늘도 좋은하루 많이 많이 행복하세요. 오늘은 우리 호야 물을 주겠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물을 주네요. 조금씩 졸졸졸졸 조금만 줄 거예요. 겨울이라서 물도 미지근한 물을 준비해서 어, 지금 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호야, 오늘은 날씨가 어, 흐려서 햇볕이 없구나. 조금 있으면 해가 어, 구름 사이로 나올 거야. 저기 햇볕이 어, 잘 안 보이네요. 구름 사이에 있어가지고 해가 빨리 떠야지 우리 호야가 일광욕을 하는데 말입니다. 겨울이라서 물을 자주 주지 않아요. 그래도 가끔씩 이렇게 줘야 돼요. 우리 호야가 겨울에도 조금씩 자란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자꾸 어, 자라는 그 생육활동인가요? 그 활동을 하기 때문에 물을 딱 끊어버리면 상당히 위험해요. 우리 호야 겨울에도 이렇게 씩씩하게 베란다에서 어, 월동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볼 때마다 분무기로 칙칙칙칙 물도 가끔 주고요. 따뜻할 때. 그런데 어, 지금 어, 햇볕이 조금 나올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어, 지금 미리 주려고요. 제가 나가야 되거든요. 우리 호야 키우려면 제가 일을 해야죠. <laughs> 이렇게 줄기가 쭉쭉쭉쭉 뻗고 있어요. 겨울에도 아주 조금씩 자라요. 자라니까 물을 조금씩 주셔야 돼요. 미지근한 물. 손을 넣어봐서 아우 손 시려 그러면 안 돼요. 아 그냥 아 그냥 시원하다 이 정도로, 괜찮네 이 정도로 온도, 물 온도를 맞춰서 주셔야 돼요. 그래서 날씨가 흐려요. 꼭 눈이 올 것 같아요. 보니까 잎이 얇아졌어요. 우리 아가 호야도 잘 크고 있고요. 어? 우리 아가 호야 씩씩하게 겨울을 잘 나고 있어요. 지금, 지금까지는 많이 춥지 않은데 이제 더 추우면, 어, 이렇게 뽁뽁이로 붙여서 주고 이렇게 더, 어, 온도를 좀 조절해 줘야 되겠죠? 따뜻하게. 호야 춥지? 그래도 많이 안 추운데. <laughs> 베란다 온도가 지금 몇 도인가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우리 호야 씩씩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지금 열 시가 조금 넘었는데 십일 도, 십일 점 사 도네요. 서늘한 편이죠. 전에 분갈이 해줬던, 분갈이 해줬죠. 이 아이 잘 자라고 있네요. 가을에, 어, 영양제, 살충제를, 어, 친환경 살충제를 조금 줬죠. 그래서 물을 조금씩 주셔야 돼요. 와, 해가 지금 바짝 떴어요. 아, 구름 사이로 해가 나왔어요. 이제 보세요. 반짝반짝 하시, 하네요. 아유, 눈부셔. <laughs> 이렇게 나오면 또 어두워요. 보세요. 이 아이가 키가, 줄기가 엄청 컸잖아요. 그래서 겨울에도 안 큰다고 물을 안 주시면 안 돼요. 지금 이 아이가 아, 그때 꼿꼿하게 섰거든요. 줄기가 작으니까. 줄기가 길이가 한 요 정도 됐었어요. 요 정도. 그런데 지금 보세요. 엄청 컸어요. 커가지고 지금 이렇게 보세요. 엄청 컸죠? 그런데 이제는 꼿꼿하게 돌지 않고요. <laughs> 어디만 도냐면 이 끝, 끝만 빛을 따라 돌아요. 이 끝만. 아, 끝만 이렇게 빙글빙글 햇볕 따라, 또 저녁에는, 어, 제 안방 방문 쪽에 빛을 따라 이렇게 돌아요. 어, 영리하죠. 엄청 컸죠, 이 줄기? 이 아이가 빼딱 서 있던 애예요. <laughs> 그런데 지금은 어, 몇 센치야 이게. 지금 얼마 안 됐는데도 엄청 자랐어요. 그래서, 어, 겨울에도 물을 줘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커요. 겨울에도 그냥 성장을 딱 멈추고 있지 않거든요. 어, 여기가 지금 흐리게 보이네요. 날씨가 워낙 꾸물꾸물해서. 그래서 오늘은 물을 조금 주겠습니다. 분무기로 조금 잎에 물도 주고. 베란다 맨 끝, 위에 맨 호야부터 줄게요. 조금씩. 아, 안 돼. 아까워. 조금씩만.
어, 잎이 엄청 커요. 이 아이는 잎이 절절절절 줘야죠. 절절절절. 절절. 오랜만에 물 주죠? 우리 아가도. 우리 아가도. 아래부터 밑에부터 줘야 될 것 같아요. 위부터 주니까 힘들어. 음, 저쪽 줄기로 흘러서 그렇구나. 조금만 줄게요. 추우니까 우리 호야. 절절절절. 여기 가지가 막 줄기가 뭉쳐가지고 너무 커서, 아, 호야 심을 때 너무 뻑뻑하게 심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애들이 막 커가지고 막 서로 뻑뻑하게 아주 흙도 별로 없고 뿌리가 막 자라면 뒤엉켜서 많이 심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 조그만 포트 세 개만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세 개, 네 개, 다섯 개 심으니까 너무 뻑뻑, 흙이 별로 없고 막 줄기만 뒤엉켜가지고. 자, 하나, 둘, 셋, 으쌰! 아, 잠깐만. 호야, 잘 커라. 아유, 물도 아주 차지 않아요. 미지근하게. 아, 해가 이제 떴어요. 구름 사이로 해가 감춰져서, 오, 하늘 보세요. 가을 하늘 같죠? <laughs> 보세요, 가을. 아, 하늘이 너무 예쁘네요. 금방 우중충 하더니, 아, 해가 딱 뜨더니 구름이 싹 걷히고 구름도 하얀색으로 변하네요.
아, 저쪽 가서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호야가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보면서 자란답니다. 이거 보세요. 햇, 햇빛 져가지고. 아, <laughs> 제가 오늘 물 잘 주고 있네요. 보니까 잎이 마르고 줘야 될 것 같아요. 안쓰럽고. 우리 호야 이제 일광욕 하겠죠? 아, 이제, 아, 이제 다 줬어요. 아, 아. 우리 아가 호야는 조금 더 줄 거예요. 아까 진짜, 아, 아. 조금만, 이쪽도 조금만. 아, 빛이 너무 좋아요. 아, 보세요. 빛. 보세요. 빛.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주면 밑에 흙, 어, 보세요. 화분을 이렇게 떨어져요. 그럼 밑에 화분을 조금 덜, 덜 주면 돼요. 조금 덜 주면. 이렇게 떨어지게 해서. 그래서 물은 위부터 주는 게 좋아요. 모르죠. 이렇게, 어, 선반에다 올려놓고 구멍이 숭숭 뚫어졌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면 넘치는 물을 이렇게 서로 화분에다가 쭉 내려주니까 밑에는 조금 덜 줘도 돼요.
겨울에도 씩씩하게 추운 겨울을 이기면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고 있답니다. 형님들도 하시는 일 모두 잘 되고요. 이제 조금 있으면 크리스마스가 오네요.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축복의 좋은하루 되시고요. 행운을 만나세요. 호야, 튼튼하게 겨울을 잘 나고 봄에는 한번 꽃을 피워볼까? 우리 호야는 이렇게 겨울에도 어, 씩씩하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 파란 하늘 자연을 보면서 바깥에 어, 까치도 보고 비둘기도 보고 지나가는 자동차도 보고 착한 사람 지나가는 것도 보고 <laughs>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아, 분무기로 물을 조금 뿌려줘야지. 음, 비둘기가 훅훅 지나가네. 이슬 만들어줘야 돼, 이렇게. 이슬을 만들어줘야죠. 하늘 예쁘죠? 자, 저쪽 뒤쪽, 뒤쪽에 손을 넣어서 뿌려줘요. 창가 쪽에.
뒤쪽에, 뒤쪽에, 뒤, 뒤, 뒤쪽에 이렇게 뒤에 이렇게 어, 줄기가 쫙 내려왔죠? 어, 뒤에서는 <laughs> 잘 못 찍어요. 근데 이제 추워서 조금 안쪽으로 제가 끌어들인 거예요. 이 선반을 전에 창에다 좀 거의 붙여놓다시피 했는데 지금 추울까봐 선반을 안쪽으로 좀 끌었어요. 보세요. 쭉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키우면 좋아요. 호야. 그리고 자연을 바라보면서 사람하고 똑같이 키우죠, 제가. 됐다. 우리 호야 됐다. 겨울에도 이렇게, 어, 한 달에 한 번이, 한 번, 한 달에 한 번 하면 이 아이가 잎이 너무 쪼글쪼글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어, 삼 주, 아, 삼 주에 한 번 또는 상황을 봐서 이 주에 한 번 조금씩 물을 주세요. 그냥 딱 끊어버리면 안 돼요. 보니까 제가 지난번에 조금 끊어봤더니 이 아이들이 심각하게 쪼글쪼글 하더라고요. 지금도 이렇게 쪼글쪼글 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어, 아, 이십 일, 이십 일에 한 번 겨울에도 그렇게 주면 될 것 같아요. 네, 베란다가 이렇게 자, 문을 자주 열어놓으면 건조해서, 어, 좀 자주 줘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환기를 많이 안 시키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추워서 물을 줘서 안 되고 이따 오후에 환기는 오후에 시키세요. 오후 제일 좋을 때, 어, 한 시서부터 두 시, 세 시. 아, 세 시 넘으면 이제 추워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그냥 열두 시부터 세 시 그 안쪽으로 환기를 한 번씩 시키면 좋아요. 보세요. 이렇게 막 줄기가 올해도 많이 이렇게 쭉쭉쭉쭉 뻗어요. 아, 햇볕이 있을 때는 햇볕 쪽으로 가는데 이 아이들은 이제 요령이 있어서 끝만, 요, 요 끝만, 여기, 여기 끝만 살살 돌아요. 방향을. 끝만. 그러니까 작을 때는, 키가 작을 때는 그가 주, 줄기까지 도는데 이제 키가 크잖아요. 요령이 생겨서 그런지 몰라도 끝만 살살 돌아. 빛 따라가요. 이렇게. 제가 저기 불을 켜놨더니 날씨가 흐려서 켜놨더니 그쪽으로 쭉쭉 다 뻗죠? 보세요. 어. 이 아이 보세요. 섰죠? 이쪽으로. 저 불빛 쪽으로. 네, 해가 떴을 때는 이제 해를 바라봐요. 아, 상당히 똑똑해요, 우리 호야. 알아서 일광욕도 하고 알아서 자연을 보면서 이렇게, 어, 스스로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돼요.
지금 이제 추워서 온도가 아, 지금 이제 아, 조금 올라갔네요. 아까 열 시 조금 넘었을 때는 십일 도, 십일 점 사 도 했었잖아요. 지금 십삼 점 사 도 많이 올라갔죠? 어, 오후에는, 어, 십오 도, 십육 도까지 올라가요. 베란다가 이렇게 저기 바람이 들어오는 데가 없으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우리 호야는 베란다에서 자라야지 꽃을 피워요. 저는 그래서 일부러 고생을 시키진 않아요. 그런데 안에다 놓으면 이 아이들이 상당히 답답할 것 같아요. 밀폐된 공간이고 그래서 답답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베란다에서 키우면 딱 좋아요. 환기는 이따 시켜줄게요.